기다리던 복지에서 찾아가는 복지로. 지난해 7월 서울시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사업 출범 이후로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는 성과가 나타났는데요. 이와 함께 금천구도 관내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맞춤형 복지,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사업의 원활한 서비스를 위해 입양한 찾동이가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주민 곁으로 다가가는 찾동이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3월 16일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방문 차량, 일명 찾동이가 지역 통통나래 단원과 찾동 복지 플래너와 함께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주민을 위해 동네 물품 기증 현장을 찾았습니다. 찾동 사업의 현장 방문 업무 증가에 따라 마련된 찾동이는 지난 6일 구청광장에서 운영 발대식을 갖고 전기자동차 아이오닉 일렉트릭 N 2016년형을 총 6대 구입해 가산동과 독산 1, 3동, 시흥 2, 3, 5동에 우선 배치됐습니다. 이날 독삼동 복지플래너와 통통나래 단원은 남문시장에 있는 반찬가게와 떡집 등을 돌아다니며 물품을 기증받아 도움을 필요로 하는 가정에 직접 찾아가 전달했습니다. 또한 병원에 홀로 방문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는 간호사와 함께 방문해 혈압체크 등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의료복지 서비스도 함께 실현하고 있습니다. 금천구는 찾동 사업이 찾동이 구매를 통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나머지 4개 동주민센터에는 올 7월 추가 배치해 현장 업무 수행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